미국 정부가 수입 의약품에 대해 관세를 부과하는 방안을 추진하는 가운데 우리 정부는 이에 반대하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전달했습니다. 정부는 한미 간 의약품 교역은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한 전략적 협력 관계로 미국의 국가 안보를 위협하지 않는다는 취지의 의견서를 최근 미국 측에 제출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미국 무역확장법 제232조에 따른 수입 의약품의 국가 안보 영향평가에 대해 이러한 내용이 담긴 정부 의견서를 제출했다고 6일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집권 이후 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부과 방안을 지속적으로 검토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미 상무부는 지난달 1일 무역확장법 232조에 근거해 의약품 및 원료 수입에 대한 국가 안보 차원의 조사를 개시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의견서를 통해 한국산 의약품이 미국 안보에 해를 끼치지 않고 오히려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와 환자의 의약품 접근성 확대에 기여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관세 부과가 불필요하다는 점을 역설했습니다. 또한 의견서에는 한미 양국이 필수 의약품 접근성과 혁신을 함께 증진시키고 신뢰를 바탕으로 공급망을 강화함으로써 공동 이익을 도모하자는 제안이 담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천지일보.